사도 요한이 이 요한 일서를 쓴 첫 번째 목적은 우리가 어제 다뤘습니다. 함께 하나님의 교제권 안으로 들어가자, 이것이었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목적은 여러분들이 죄를 짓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밝힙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요한 일서 아주 짧은 서신이죠. 그렇다면 사도 요한은 이 짧은 서신 안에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것을 압축적으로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이 짧은 서신을 낭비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한 절 한 절이 아주 소중한데요, 우리의 심비에 새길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목적 무엇입니까? 죄를 짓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자, 그러므로 사도 요한이 깨달은 이 죄를 범치 않을 비결을 살피겠습니다. 자, 그것은 한마디로 요약해 드립니다. 너희가 참빛 안에 있으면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달리 표현을 또 달리 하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을 진실로 아는 자가 될 때, 또 달리 표현하는데요, 하나님 안에서 사는 자가 될 때, 이것이 죄를 이기는 비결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조금 사, 자세히 살피겠습니다. 자, 먼저 살피기 전에 우리의 죄가 왜 사함받을 수 있느냐, 그 이유를 알려줍니다. 우리가 다 아는 것이지만 이것이 우리가 납득이 돼야 되고 이해가 돼야 되기 때문에 또 불가피하게 다룹니다. 그러나 두세 문장으로 다뤄지지가 않고 조금 충분히 다루겠습니다. 최소한도로 다루면서 충분히 다루겠습니다. 우리가 죄를 사함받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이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예수님께서 화목제물이 되셔서 심판대 앞에서 대언자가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대언자라고 하는 것은 법정 용어입니다. 우리가 알기 쉬운 말로는 변호사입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하늘 법정에 소환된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이 땅에 살면서도, 그 다음에 우리가 죽으면 당연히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섭니다. 그 법정에 소환됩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심판대 앞에 섰습니다. 그러면 이 죄인을 예수님이 변호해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왜죠? 주님 자신이 화목제물이 되셔서 그 죄값을 다 치러주셨다고 아버지께 대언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여기 이 죄인이 소환되었다, 소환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죄인은 이미 씻음받았습니다. 무죄한 죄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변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아주 중요한 전제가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 죄인이 죄를 씻었다는 대목입니다. 죄가 씻겼지 않았습니까? 하고 아버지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 대목 주목하십시오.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기 또 전제가 있는 거예요.
이 죄인이 자기 죄를 깨닫고 자백했음을 의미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십자가가 우리하고 관계 있으려면은 내가 내 죄를 자백한 사람이어야 됩니다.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인정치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하고 무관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변호해, 변호해 주려면은요, 아주 중요한 전제, 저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자백한 자, 십자가와 관계 있는 자, 이 사람만 변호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죄인은 무엇을 깨달은 것입니까? 자기 죄 때문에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구나, 내 죄가 이렇게 심각한 중죄라구나, 중죄, 중죄로구나 라는 것을 깨달은 사람만 십자가를 찾습니다. 그렇죠? 이걸 깨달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습니다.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일이 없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이것을 두세 문장으로 설명할 수 없기에 이렇게 또 다뤘습니다. 우리가 사함받는 원리는 또 달리 표현하면 죄 없다 하는 자는 유죄입니다. 죄 있다 하는 자는 무죄입니다. 십자가에서는 이렇게 밝혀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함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반드시 저는 죄인입니다 라는 깨달음과 이것을 자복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오직 그럴 때에만 예수님은 제가 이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를 졌지 않나이까, 이렇게 우리를 대언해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이 죄를 깨닫지 못하는 자에게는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았으면서도 오백 데나리온 빚진 동간을 옥에 가둔 자처럼 임금이 어떻게 했죠? 자기 빚 탕감받은 것이 무효가 돼버립니다. 너 다 갚을 때까지 그도 옥에 갇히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지옥에 갇힌다는 얘기예요. 알기 쉽게 말씀드립니다. 그만큼 스스로 죄값을 치르는 것은 영원토록 불가능함을 이 비유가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시 지금 이해가 되지 않으십니까? 집에 가셔서 곰곰이 묵상해 보십시오. 그것이 무슨 뜻인지요. 자기가 어떻게 그 죄를 다 갚습니까? 못 갚으니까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나는 죄인이오니 사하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바로 이 자에 대해서 우리 주님은 대언자가 되어주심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십자가와 무관한 자, 즉 자기 죄를 인정하지 않는 자는 주님도 대언하실 수 없다는 사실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자, 거듭 거론이 됩니다마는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지가 그처럼 결정적이라는 사실입니다. 나의 자유의지를 가지고요, 나는 죄 없다 이렇게 말하는 자는 하나님도 그를 구원하시는 것이 불가능하시다는 사실입니다. 십자가의 효력이 그에게는 못 미친다는 엄청난 사실.
인간이 자유의지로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나오는 이 일이 얼마나 엄청난 일이라는 사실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상이 일, 이 절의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주어진 내용은 죄를 짓지 않는 비결이란 무엇입니까? 이미 거론했습니다만 첫째, 우리가 그분을 아는 자가 됨으로써입니다. 그것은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로 나타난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기억하십시오. 계명을 멸시하는 자는 결코 구원받지 못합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압축합니다. 십 계명입니다. 자, 십 계명에서 중요한 것은 일, 이, 삼, 사 대신 계명이죠. 대신 계명을 멸시하는 자는 오, 육, 칠, 팔, 구, 십 대인 계명을 멸시하게 됩니다. 부모 공경, 살인, 즉 형제 증오, 간음, 도둑질, 거짓말과 탐욕 범합니다. 대신 계명 멸시하는 자는 반드시 이 계명을 멸시해요. 달리 말해서 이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이웃사랑의 계명을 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 죄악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 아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하나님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이 죄를 즉시로 인식합니다. 즉시로 이 죄를 깨닫습니다. 즉시로 이 죄를 버립니다. 그래서 사 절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읽어드립니다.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한마디로 무슨 소리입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겠다는 겁니다. 너 믿는다고 하는데 너 그거 거짓말이구나. 너 진리를 안다고 하는데 너 진리를 모르는구나. 하늘 법정에서 이런 소리를 듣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또 달리 말한다고 했죠. 죄를 짓지 않을 비결의 다른 표현은 그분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산다, 즉 행한다는 것입니다. 그 계명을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하는 자입니다. 육 절을 보십시오. 그의 행하심과 같이 그도 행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행하셨죠? 예수님 행하심은 배신자 가룟 유다에게도 빵을 찍어서 건네주시는 행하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성품이 그와 같았습니다. 너도 그렇게 하게 된다는 것이죠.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과 행함입니다. 자, 주님 어떻게 행하셨습니까? 원수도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시는 일을 행하셨습니다. 자, 이 자리에는 우리가요, 아직 내 죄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을 때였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대목이죠. 너희도 이와 같이 행하라. 자, 우리가 신자 됐습니다. 자녀 됐습니다. 제자 됐습니다. 이것은 이처럼 엄중한 요구를 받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주님이 하신 것처럼 너도 그렇게 하라는 요구를 받고 있습니다. 아직 나에게 원수인 그를 위해서 너도 그렇게 하라. 얼마나 엄중합니까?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깨닫지 않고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신자됨과 제자됨과 자녀됨의 증명은 이와 같이 행하는 여부에 달려있다고 오늘 말씀은 사도 요한은 내가 이렇게 깨달았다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거론한 것처럼요, 빛 가운데 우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둠은 드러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어둠, 지체 안에 있는 어둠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빛 안에서는요, 가짜와 진짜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진리를 즉시로 교회로 가져와 보십시오. 빛 안에 있는 교회에서는 진짜와 가짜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와 삼 년 동안 생활하셨습니다. 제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드러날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삼 년 동안 뵙고 있습니다. 진짜인지 가짜인지 드러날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어둠이 빛 행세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는 주님의 성품을 닮은 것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행하신 대로 자기도 행합니다. 이 사람이 바로 참빛 안에 있는 자요, 참빛 안에서 사인 줄, 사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또 오늘 말씀은 같은 것을 또 달리 표현합니다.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또 다른 표현은 빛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같은 말씀입니다만 구절을 이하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나 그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고 또 어둠에 행하며 갈 곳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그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하였음이라. 아멘. 자, 우리가 알기 쉽기 위해서요, 추천 영상으로 이렇게 고정시켜 놓은 김선영 목사님의 간증 중 하나를 거론하려고 합니다. 자, 그분은 이미 많은 사역을 행했고 많은 열매가 있었죠. 그, 그렇게 간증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자, 생애 마지막에는 그가 병상에 누워서 병들어서 이제 돌아가셨습니다. 자, 고교 시절에 친구가 문병을 왔습니다. 너는 그렇게 고등학교 때 공부도 잘했다. 너는 그렇게 예뻤다. 너는 그렇게 신앙생활도 잘했다. 그런데 어떻게 네가 이렇게 초라하게 병상, 병상에 누워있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목사님이 속으로 언짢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내가 예수님과 신앙생활 지금까지 어떻게 해온지 알지도 못하면서 나를 이렇게 형편없는 사람으로 보고 있구나. 언짢은 마음이 생겼어요. 그 친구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이 생겼어요. 그랬더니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이분은 계속 기도하는 분이잖아요. 기도가 되지 않은 겁니다. 기도가 안 된다는 거예요, 기도가. 그런데요, 이와 같은 경험은 우리 모두가 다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는 경험입니다. 자, 우리가 형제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거리낌을 가져보십시오. 오늘 조금 전에 이 말씀 거리낌 이야기하잖아요. 거리낌 있어 보십시오. 첫째, 우리에게 나타나는 현상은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기도문이 막혀버려요. 기도가 불가능해집니다. 자, 이 상태는 어떤 상태입니까? 우리 모두가 기도할 때 말이 잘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냥 건조한 기도, 별로 생각이 안 나요. 그 건조함과 차원이 다른 기도 막힘 현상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거리낌이 있으면 결코 기도가 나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이 김선영 목사님이 회개를 했더니 이제 기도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우리는 어떻게 정리할 수 있습니까? 나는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빛이 아니라 밝히 말한다, 너 어둠 가운데 있다. 노사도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떡을 찍어서 배반한 제자에게 주셨습니다. 이 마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원수를 축복함으로 그 숯불을 머리 위에 쌓아놓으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원수는 생각할 것입니다. 왜 이 사람이 나를 선대하지? 원수가 그 이유를 궁금해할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낯빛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하지? 성도 여러분, 계명을 지키는 자, 원수도 축복하며 선대하고 사랑할 수 있는 자, 자, 이 사람은 첫째, 그분을 참으로 아는 자입니다. 둘째, 그 안에서 사는 자입니다. 셋째, 빛 가운데 있는 자입니다. 다 같은 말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그는 주님을 그대로 닮아서 아직, 아직 원수도 사랑하는 자로 행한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다 이 심령이 될 뿐만 아니라 항상 이 심령을 추구하시는 저와 우리 모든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